야!
아, 뭐야 이거?
구독, 좋아요, 알림. 아, 배고파. 그러면 짜장면 좀 한번 먹어볼까?
잠깐! 이 라면은 내 것이다.
이게 왜 아저씨 라면이에요? 내 라면이지.
라면을 지배하는 자, 궁극의 삼지창으로만 먹을 수 있다. 봐라!
지금 이게 무슨 짓이에요? 이거 내 라면이에요.
내 라면이야!
아! 야!
아, 내 거라고! <laughs> 가사로운 것, 뽀로로 라면 내 것이라고. <laughs>
분하다. 에이, 진짜. 궁극의 삼지창은 또 뭐야? 라면 내 건데. 에이씨, 나도 배고파. 라면 먹고 싶어. 어? 저게 뭐야? 너무 매워. 저기 뭐가 있는데? 저게 뭐지? 이게 뭐야? 전설의 삼지창을 찾아라. 라면을 지배하는 자가 될 것이다. 전설의 삼지창? 그러면 라면을 먹을 수 있다 이거지? 근데 이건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 빈 종이에서 뭐가 나타나나? 이 열쇠를? 뭐야? 흰 종이에 이렇게 지도 같은 게 생겼잖아. 이 길로 따라가면 1번? 여기 뭔가 있나 보다. 전설의 삼지창 꼭 찾아서 내가 라면을 지배하는 자가 되지. 그럼 가보자. 여기가 삼지창을 알 수 있다는 그 장소인가? 저쪽! 지도에 의하면 이 근처라고 했는데 어디야? 저기 있다! 미션 1? 제한 시간 안에 환자의 수술을 성공하시오. 이게 환자란 말이지? 이봐요! 정신 차리세요! 이 환자분께서 고기를 먹다가 이렇게 몸속에 다 사이사이에 뼈가 들어갔군. 그렇다면 제한 시간 안에 빨리 수술을 성공해야겠어. 자, 어디 꺼내볼까? 으아! 어우, 깜짝이야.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여기에 닿으면 안 되는구나. 아! 감전, 전기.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첫 번째 뼈대가 성공. 두 번째, 여기. 아! 감전. 두 번째 뼈. 두 번째 뼈까지 잘 뺐고, 세 번째 뼈. 이거는 갈비를 뜯다가 갈비뼈가 배에 걸렸구만. 내가 빼줄게. 잠시만.
세 번째 뼈 제거 성공. 마지막은 하트가 남았군.
마지막까지 뼈 제거 성공! 이제 미션에 성공을 했는데, 아, 이 열쇠로 지도를 한번 쳐볼까? 얍! 오! 오! 정말 또 지도에 뭐가 생겼다. 이번에 이쪽으로 가면 2번 미션이 있다 이거야? 가자! 오, 저기, 저기, 저기. 와! 미션 2! 제한 시간 안에 개미 2마리를 토끼 바지에 넣으시오! 아, 개미가 이렇게 많고 이쪽에는 토끼가 기다리고 있고. 아, 근데 이 미션 하면 진짜로 전설의 삼지창 있는 데를 알 수 있는 거 맞아? 응, 일단 해보자. 준비! 개미 똥구멍! 와! 말. 개미 똥구멍! 아차! 아, 이거 어렵다. 개미 똥구멍! 아, 똥구멍! 하나, 둘, 셋! 아우! 아이, 큰일 났다. 개미가 얼마 안 남았는데. 아이씨, 어떡하지? 다시, 다시. 조준을 잘 한 다음에 하나, 둘. 이야! 한 마리 성공! 두 번째, 두 번째. 이거는 바로 연달아서 성공시켜주지. 하나, 둘, 셋. 예! 와, 두 번째 미션까지 성공했어. 자, 그러면 지도를 가지고 이 마법 열쇠로 치면 세 번째 미션이 나오겠지? 미션 성공! 오, 세 번째 미션 장소까지 이렇게 떴다. 이번에는 이쪽으로. 오케이, 출발! 저기 뭐가 있다. 저기 세 번째 미션이다. 이거는 컬링이잖아. 미션 3, 제한 시간 안에 컬링을 성공하시오. 4개의 이 스톤을 저 안으로 집어넣으면 컬링에 성공하겠지? 준비 운동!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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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컬링 들어갑니다. 자, 간다, 컬링! 하나, 둘, 셋! 가자, 영명미! 아우! 아, 바깥으로. 하나, 둘, 셋. 와! <laughs> 들어갔다, 들어갔다! 예! 마지막 남은 스톤 하나도 깔끔하게 성공해주지. 간다, 영미, 영미! 하나, 둘, 셋! 아, 두 개! 두 개가 들어왔습니다! 금메달! 딴따단! 아, 이럴 게 아니야. 삼지창. 마지막 남은 지도 나와라! 야! 오! 오! 이게 뭐야? 진짜 마지막이잖아. 삼지창! 삼지창 그림이 있는 곳? 아! 드디어 삼지창이다! 가자! 전설의 삼지창을 찾으러! 출발! 아, 삼지창 찾기 되게 힘드네. 다음은 어디지? 이쪽? 아니야, 저쪽? 아, 이쪽도 아니라면 저쪽! 으아! 아니다, 저쪽. 아, 저쪽! 여기가 전설의 삼지창이 있는 곳인가 봐. 빛이 나잖아. 아, 이 열쇠를 꽂으면 전설의 삼지창이 나올지도 몰라. 간다! 전설의 삼지창! 야!
오! 이게 바로 전설의 삼지창! 이야! 드디어 라면을 지배하는 자가 되겠구나. 이야! 라면을 지배하는 자! 전설의 삼지창!
아, 그럼 이 아버지가 주신 궁극의 삼지창으로 한번 먹어볼까? 아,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너는 어떻게 나타난 거야?
라면을 지배하는 자는 바로 이 전설의 삼지창을 갖고 있는 나지!
무슨 소리야? 너같이 허약해 빠진 전설의 삼지창은 존재하지 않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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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궁극의 삼지창 따위는 필요 없어. 라면은 내가 지배한다.
아버지가 주신 삼지창이.
전설의 삼지창을 찾고 드디어 라면을 지배하는 자가 됐다. 그럼 이 뽀로로 라면을 먹어볼까? 라면을 지배하는 자는 스프를 털 필요도 없지! 나와라 스프! 파! 훗! 그렇다면 이제 물을 넣어볼까? 이요! 완벽하군. 이거라 라면! 파! 완벽하게 익은 것 같군. 자, 그럼 이 전설의 삼지창으로 한번 비벼볼까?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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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야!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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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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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한번 먹어볼까? 전설의 삼지창! 너의 힘을 나에게 보여다오! 전설의 삼지창! 너무 힘들구만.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